옥중에 있는 바울이 확신하는 겁니다. 내가 옥중에도 있어봤어. 내가 밖에도 있어봤어. 내가 고난도 당해봤어. 채찍도 다 어, 받아봤어. 그런데 확실한 거 한 가지 뭐냐면 하나님이 시작하신 선한 일이 너희들에게 이루어질 것이다. 신앙생활 하다가 흔들릴 때가 있죠. 절망의 시간도 찾아오고 아픔의 시간도 찾아온단 말이죠. 우리는 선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죄인들이에요. 우리는 스스로 하나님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나의 상태에 따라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이 아니라 신앙의 출발점은 인간의 의지나 인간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는 우리의 시작이 아닙니다. 은혜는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시작입니다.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선한 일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물론 좋은 일을 하고 도덕적인 일을 하고 윤리적으로 사는 건 그건 기본입니다. 크리스찬에게 그건 목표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셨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믿음의 삶인 것입니다. 그래서 시작하시는 이가 하나님이시면 진행하시는 이도 하나님이시고 완성하시는 이도 하나님이시라. 우리가 이렇게 약해지고 내가 흔들리면 하나님도 흔들리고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흔들리시지 않는다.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시다. 하나님은 반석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단발적인 행동이 아니라 지속적이고 꾸준하고 진행형이다. 우리의 마음은 식어도 성령께서는 우리 안에서 일하고 계세요. 바울의 신학에서의 보는 구원의 관점에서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시작하여 하나님의 과정 속에 있다가 하나님이 완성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임을 알 수 있어요. 여러분들의 인생 속에 하나님이 그림을 그리고 계신다. 우리의 완성은 우리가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통해서 완성될 것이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작품이다. 여러분, 흔들려도 괜찮습니다. 믿음이 조금 의심으로 좀 가득 차여도 괜찮습니다. 당신의 믿음이 줄어들어도 하나님의 역사가 줄어드는 것은 아니다. 하나님께 성도들에게 원하시는 게 하나 있습니다. 성도의 인내. 인내를 허락하시고 버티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라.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끝까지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바라시는 인내함이 분명히 우리에게 나타나야 돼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시작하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작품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완성하여 여러분들의 끝이 아름다울 것이다.